존경하는 서울 강서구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 김홍걸은 서울 강서갑 지역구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압도적으로 심판하겠습니다. 강서구의 숙원을 마침내 풀어내는 해결사가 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제2의 전두환 신군부입니다. 검사들을 사조직처럼 거느리며 공포 정치를 펴고 있습니다. 진짜 참 군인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제2의 이승만 정권입니다. 민생, 경제, 안보에 철저히 무능합니다. 일가와 측근들의 비리는 철저히 감싸주면서 그들에게만 모든 혜택을 몰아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제2의 조선 총독부입니다. 부끄러움도 없이 국익을 포기하며 대일 저자세 외교를 자랑합니다. 홍범도 장군과 독립운동가, 강제동원 피해자, 위안부 피해자들을 지속적으로 모욕하고 있습니다. 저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보았습니다. 강서구민의 가슴 속에는 김대중 정신이 살아있습니다. 오만한 권력을 거부하는 용기가 살아있습니다. 불의를 거부하는 양심이 살아있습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 강서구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국민에게 절망만 안겨주는 이 정권에 가장 절망적인 패배를 안겨주겠습니다. 민생, 민주, 평화를 강서에서부터 다시 세우겠습니다. 강서구의 오랜 숙원, 고도 제한 규제도 해결하겠습니다. 역대 강서구 국회의원들의 노력, 지자체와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진도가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강서구의 고도 제한 문제는 이제 정치, 행정이 아닌 외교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 이카오에서 공항 주변 고도에 관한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저는 국회의원 임기 내내 외교통일위원이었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부터 만들어온 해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강서구에 외교 전문가 한 명쯤은 있어야 외교 문제인 고도 제한도 풀 수 있는 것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돕겠습니다. 주거 환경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교육, 교통, 문화를 개선하고 주민의 삶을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서구 청년들이 강서구 토박이가 되고 싶어 하도록 강서구를 더 좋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강서구 출마, 저에게는 새로운 도전입니다. 그러나 출마를 준비하던 중이던 당원 동지들은 곤혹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다소 늦은 출마 선언을 하며 동지들께 정중히 양해를 구합니다. 우리는 더 강하게 단결해서 함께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강서구민과 당원 동지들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